나는 인생은 어차피 혼자야 라는 말을 싫어한다. 너무 냉소적이고 방어적인 표현이라 그렇다. 인생은 어차피 혼자야 라는 말에 논리적으로 반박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내고 싶었다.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 혼자가 아닐 수 있다고 말이다. 그런 나조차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 누구나 어느 순간엔 혼자가 된다는 사실이었다. 옆에 누군가 있건 없건 잠자리에 눕는 순간, 길을 걷는 순간, 밥을 먹는 순간 우리는 언제나 혼자인 순간과 마주하고 고독감과 외로움을 느낀다. 이 마음의 싱크홀은 동호회 15개를 가입해도 애인 7명을 동시에 만나도 채워지지 않는데 그 이유는 관계가 쓸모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에겐 혼자의 영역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관계로는 채워지지 않는 근원적 고독이 있는 것이다. 혼자의 영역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실현 불가능한 이상적인 관계를 꿈꾸기도 하고 인생은 결국 혼자고 인맥보단 치맥이라며 관계를 폄하하기도 한다. 하지만 지방을 아무리 먹어도 단백질이 채워지지 않는 것처럼 근원적 고독으로 인한 허기와 결핍은 타인과의 관계로 채워질 수 없고 고독으로부터 도망친다 해도 언젠가는 맞닥뜨리게 된다. 그렇기에 우리가 할 일은 관계를 통해 기쁨을 찾으면서도 혼자의 영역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며 혼자를 채우는 법을 알아가야 한다. 어차피 혼자라며 쓸쓸해하지도 나만의 외로움일 거라 착각하지도 말자. 우리는 모두 공평하게도 각자의 고독을 이겨내고 있다. 사람은 고독하기에 사랑을 배우고 사랑을 배우기에 성장한다. 예전엔 나도 왜 이렇게 애매하고 어설프고 이룬 것 없는 어른이 되었을까 하는 생각한 적이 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나는 왜 부족할까? 고민하고 자책하며 스스로를 깎아내렸다. 그러다 문득 나를 위해 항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방황할 수 있고 노력해도 결실을 맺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거라고. 적어도 나는 스스로 안심하고 잘못된 존재로 여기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나를 몰아세우는 대신 일을 했고 책을 읽었으며 글을 썼다. 내가 투명한 날들에 무너지지 않고 삶을 일굴 수 있었던 건 자책이 아니라 너그러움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물론 어떤 이들은 그래도 괜찮다고 만성적인 불안에 시달리더라도 성취를 택하겠다고 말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인생은 장기전이다. 자책은 여러 동기 중 하나일 뿐 성취를 위한 유일한 방법은 아니며 오랫동안 마음에 품고도 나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동기부여를 해야 한다. 나에게 너그러워도 힘들 때 잠시 쉬어도 삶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한다. 우리는 위로와 다정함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고 딱 그만큼 타인에게도 너그러울 수 있다. 그러니 이제 스스로를 위로해도 된다. 이해해도 된다. 그런다고 한심해지지도 도태되지도 않는다. 오랫동안 너무 애써온 당신에게, 삶에서 스스로를 소외시켰던 당신에게 이제는 다정해도 괜찮다.
If a tree fell in a wood and not a soul was around to remember where it stood, did it even make a sound?